의겨라, 천국이 가까이 원행니라 경락과 크락과음난의찬 백성들아 외겨라 너희의 멸망이 드 앞에 이르렀다 너희가 의전는 물을, 너희가 의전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원히 어렵다. 영원히 거룩하다. 영원히 깨끗하다. 영원히 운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놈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씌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라 천국이 가까이 원행이라. 회개라 천국이 가까이 원느니라 방락과 크락과 엄난의 잔 백성들아 회개라 너희의 멸망이 너 앞에 이르렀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다라고말씀하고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 향하여 영혼이 어렵다. 영혼이 거룩하다. 영혼이 깨끗하다. 영혼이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놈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쉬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기라 천국이 가까이 와니라. 강락과 크락과 엄나는 전백성들아, 의결라 너희의 멸망인들 앞에 이렇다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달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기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 향하여 영원히 어렵다. 영혼이 거룩하다. 영혼이 깨끗하다. 영혼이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놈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쉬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라, 천국이 가까이 원행이라, 향락과 쾌락과 엄나하전 백성들아, 의거라 너희의 멸망인들 앞에 이르도다. 너희가 의자는 물을, 너희가 의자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다라고말씀하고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마. 하나님은 여러분이하여 영혼이 어렵다. 영혼이 거룩하다. 영혼이 깨끗하다. 영혼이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펜놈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씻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라, 천국이 가까이 원행이라 향락과 쾌락과 없는 하나 백성들아 회개라, 너희의 멸망인들 앞에 이 왔도다. 너희가 의지하는 물을 너희가 의지하는 양식을 하나님은 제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며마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하여 영혼이 어렵다 영혼이 거룩하다 영혼이 깨끗하다 영혼이 온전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햇놈보다 더이게, 양털보다 더이게, 깨끗하게 셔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회개라, 천국이 가까이 원행이라,